35주년 타임캡슐을 넣어가지고 개봉을 해보니까요, 지난 10년 동안 기도한 것이요, 거의 대부분 이루어졌어요. 기도 카드는 비전 캡슐에 담겨가지고 향후 10년 뒤인 2033에 개봉될 예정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2033 50 비전을 향하여 같이 이와 같이 할 때에 앞으로 10년 뒤에 어떤 일을 할지 아무도 몰라요. 저기에 있는 모든 참 믿음의 기도의 소원들이 놀랍게 응답될 줄로 확신합니다.